실은 저희들은 어떤 면에서 지금까지 주묵구구식으로 해왔어요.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어떤 공연 연출에 대해서 이론적인 체계를 전혀 알지 못한 상태에서 바로 무대에서 춤추는 작업을 해왔었는데,
다른 종목 이수자 선생님들과 교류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. 남부 지역이나 영광이나 이런 쪽 선생님들까지 다 만나 뵙고 좋은 말씀 듣고
기획과 연출이 잘 구분이 안 되는 점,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기획과정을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연출 과정을 공부하면서 기획과 연출이 좀 명확하게 구분이 되었던 점이 되게 좋았고,
기획들 그리고 무대 관련한 그런 전문 지식들을 배울 수 있어서 그게 가장 뜻깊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공연 기획이라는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한 막연하고 어쩌면 두려운 일에 그래도 한 발짝은 다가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굉장히 어렵게 처음에는 느껴졌어요.
제가 해보지 못했던, 안 했던 것들을 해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런 심적인 그런 압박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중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
담당자분뿐만 아니라 강사님들, 연출가님들, PD님들 이렇게 너무 내 일같이 자신 일같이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세상이 정말 따뜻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하나의 공연에 대한 다양한 시각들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인 것 같습니다.
여러모로 어쨌든 불분명한 것을 좀 더 명확하게 만들어주는 강의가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제가 일을 할 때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기준점을 제시해 준 것 같습니다.
공연자 마인드로만 이렇게 무대에 임했을 때랑 이제 기획자로서 연출가로서 그렇게 그런 다양한 관점들을 이제 배우고 여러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이해를 하고 제가 더 무대를 더 풍부하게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겼다는 거. 네.
뭔가를 많이 배우면서 어떤 과제들을 해내야 되고 하는 그 시간 속에서 나도 무언가를 다시 해낼 수 있구나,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구나 하는 마음에 이제는 뭐든지 더 잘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.
국가 무형문화재 종목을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공연할 수 있는 그런 기획이라든가 연출하는 내용에 따라서 좀 새로운 작업들을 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 얻어졌어요.
이게 무형유산이라는 거가 사실은 가치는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환호해주는 장르가 아닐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이번 과정을 통해서 아, 내가 가는 이 길이 정말 가치 있고 아, 정말 앞으로 빛이 날 것이고 그래서 더 많이 연구하고 더 많이 노력해야 되겠다라고.
힘든 상황이 생기더라도 내가 멈추지 않고 노력한다면 조금이라도 내가 발전할 수 있구나. 그래서 내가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술가로서 한 발 더 나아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 뿌듯합니다. <laughs>
이번에 이런 교육이 너무너무 저한테는 앞으로 세상 사는데 굉장히 힘이 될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
국립무형유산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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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화이팅!